아, 안녕하세요. 커피팩토리 이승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저희가 제품의 분해, 조립, 또 에이에스를 하기 위한 그런 고난이도 부분들에 대해서 주로 다뤘었고요. 자, 이제 직접 자가 설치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품 언박싱부터 해서 제품의 구성품들, 그 다음에 어떻게 설치를 하는지 마지막까지 저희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저희 커피팩토리 오피스 제품을 받으시면 네, 두 박스를 한 번에 받으실 거예요. 자, 첫 번째 박스는 네, 제품 본체 박스입니다. 네. 자, 두 번째는 <laughs> 요 액세서리, 네, 액세서리가 들어있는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요 액세서리 박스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이런 어, 서랍 형태의 제품이 하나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벗기고요. 좀 복잡하죠? <laughs> 네, 이거는 어, 자, 우측 서랍 열으시면 커피 추출하고 남은 커피 슬러지, 커피 퍽을 모으, 모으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정면에 봤을 때 좌측, 네, 이쪽은 커피 추출하고 나서 남는 드레인되는 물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많은 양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장치들이고요. 이 안에 보시면 네, 자, 정수기하고 직접 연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예, float valve, 그 다음에 하단에 있는 물통에서 물을 급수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tubing류, 그 다음에 한 번에 많은 양의 원두를 사용할 때 오백 그램 이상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네, 원두 확장통까지 저희가 기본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품 박스도 한번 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본체 박스를 한번 열어볼 거고요. 본체 박스 개봉하기 전에 네, 저희 본체 박스에 있는 요 아주 두꺼운 네, 요 종이 포장지, 그다음에 내부에 들어가 있는 본품을 보호하고 있는 예, 충진재, 어, 아주 견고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거는 드랍 테스트까지 해서 제품이 어, 운송 중에 파손되지 않도록 도와주는 예, 역할을 하고 있고요. 혹시라도 제품의 에이에스 할 경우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버리지 마시고요. 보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 사용 설명서 있네요. 그 다음에 아, 이건 뒷부분에 있었습니다. 자, 컵을 올려놓는 어, 드립 트레이죠.
네. 제품 예, 우측 도어 여시면 제품 내부가 쉽게 더러워지는 걸 방지하기 위한 예, 요 가이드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열어보시면 네, 손잡이 달린 부분이 있고요. 그대로 당기시면 빠집니다. 탁 소리 나면서. 자, 커피 추출기이고요. 이건 이제 커피 추출하는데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죠. 말 그대로 커피 추출기입니다. 제품 뒷면에 보시면 또 돌려서 오, 네, 제품 네, 물을 공급해주는 워터 탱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상단에 보시면 네, 이렇게 원두 보관함이 기본 보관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대략 이백에서 이백오십 그램 정도 원두를 넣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더 원두를 더 많이 사용하고 싶다, 그럴 때 저희가 예, 이런 식으로 장착하게 되면 한 번에 육백 그램 이상 장, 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장착하는 것도 제가 좀 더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제가 좀 이따 자리에 옮겨서 어, 실제 제품 설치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가동까지 어떻게 하는지 네, 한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품을 직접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 슬러시 박스 위에 제품을 좀 올려줄 거고요. 어, 제가 살짝 비틀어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품 올려놓으시고요. 요 턱 있죠? 턱 사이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도 역시 턱이 있거든요. 제품 살짝 들어서 턱 맨 뒤에까지, 네, 여기 여기 이 부분이 맞으면 나머지 부분도 다 맞습니다. 여기까지 설치를, 어, 제품을 슬러시 박스에 올려놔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원두 보관함부터 저희 한번, 네, 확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원두 보관하면 나사가 네 개 박혀 있습니다. 나사 드라이버로 틀어주, 어, 풀어줄 거고요. 이 나사 풀 때, 이 스테인레스 나사거든요. 자석에 붙지 않습니다. 이거 말씀 왜 드리냐면, 어, 여기 있는 나사가 빠져 이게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꺼내기인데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 빠지지 않도록, 않도록 손으로 잘 잡아주시고요.
나사가 빠졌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어, 요 드러내시면 안에 요 그라인더 날 보이시죠? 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어, 롱 노즈 같은 걸로 꺼져, 어, <laughs> 끄집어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원두 보관함을 제가 뺐거든요. 자, 여기서 뒤집어 보시면 여기 살짝 턱이 힌지처럼 나와 있거든요. 살짝 눌러주시고요. 네, 이 상태에서 살짝 눌러주고 이 원두 보관함 뚜껑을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예, 이 원두, 어, 기본 보관함은 원위치를 시켜줄 거고요. 습기 배출구에 나오는 뚜껑이 있거든요. 이건 빼줍니다. 잠시 후에 따, 어, 확장통 위에다가 예, 제가 올려줄 겁니다. 그 다음 나사를 끼실 때 바로 올려서 하나하나 끼지 마시고요. 미리 여기서 나사를 홀에 미리 넣어 주십시오. 이게 훨씬 더 편리합니다. 이렇게 네 개 다 넣어 주시고요.
아, 됐습니다. 그대로, 네. 당연히 뭐 반대 방향으로 들어가게 되면 안 들어가겠죠. 요 홀 맞춰서 스키 배치고 홀 맞춰서 그대로, 네, 올려놔 주십시오. 자, 이제 나사만 이제 조여주면 되죠. 이때 과도한 힘으로 조이게 되면 요 일부 파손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약하게, 네, 약한 힘으로. 아, 물론 뭐 전동 드릴 있으시면 사용하셔도 되고요. 대신에 토크 조절 잘 하시고요. 없으시면 네, 뭐 손으로 사용하는 핸드 드라이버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안에 까만색 동그란 마개처럼 생긴 건 뭘까요?
어, 요건 두 가지 역할을 해줍니다. 첫 번째는 어, 손이 들어갔을 때 큰 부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손의 부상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또 하나는 적은 원두가 있을 때 원두가 튀어오르거든요. 그래서 원두가 튀는 현상을 방지를 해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까 요 뚜껑, 작은 뚜껑 위에 덮어주시면 되고요. 어, 네, 요 원두 보관함 뚜껑은 여기 이 위치잖아요. 아래로 내려가면 여기 홈이 되어 있습니다. 홈에 놓으시고, 홈에 넣고, 어, 전면으로 눌러준 다음에 그대로 올리게 되면 딱깍 하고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러면 설치 끝. 자, 그럼 다음에 물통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통 연결하는 건 두 가지, 아, 세 가지 방법이죠. 첫 번째는 뭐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돌려서 그냥 여기다 물을 직접 부어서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전에 저희 정수기하고 연결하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고요. 정수기 연결하기 전에 요건 별도 구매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뭐 정수기 선이죠. 이 피팅이 일부 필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제품과 연결하기 위해서 이런 뭐 기역자 피팅이라든가, 어, 이런 뭐 잠금 장치죠. 볼, 볼 밸브라고 하는 이 잠금 장치. 어, 또는, 어, 일부 수압이 좀, 어, 아주 균일하지 않은 것도 꽤 많거든요. 그때, 어, 강한 수압이 들어오게 되면 제품에 요 물이 넘치게 되니까, 어, 압력을 안정화시킬 수 있는 이런, 예, 압력을 감소해주는 이런 밸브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먼저 저희 요 볼밸브 먼저 저희가 한번 장착을 해볼 거고요. 뭐 float switch, 볼밸브, 또, 또 무슨, 또 뭐라고 하죠?
불에.
아, 브레 <laughs> 뭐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하고 계십니다. 자, 먼저 물통 꺼낼 거고요. 물통 보시면 이 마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마개에 제가 요 부레를 이렇게 달아줄 거거든요. 부레 또는 아까 뭐라고 하셨죠? <laughs> 네, 예, 이 마개 먼저 열어, 예, 꺼내 주시고요. 이렇게 바깥 방향으로 당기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예, 여기 너트 되어 있습니다. 너트 이거 손으로 충분히 풀리거든요. 너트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너트 안에 보시면 고무 있습니다. 요 실리콘 고무링. 고무링은 이 안에 있는 겁니다. 밖에 아니라 안에서 장, 예, 요 밀, 실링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예, 끝까지 밀어 주시고 다시 손으로 너트를 끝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뭐 팁이라면 뭐 팁인데요. 가능하시면 이렇게 수평으로 맞춰주지 마시고요. 약간 눌러서 아래로 내려준 상태에서 잠가주시면 훨씬 더 안정되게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어, 요, 예, 뭐 일자도 상관없고요. 예, L자도 상관없고요. 요 피팅 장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잠금 장치 있으시면 잠금 장치 사용해 주시면 더 좋고요. 피팅 눌러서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눌러서 끝까지 쑥, 아, 이렇게 쑥 들어가게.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네, 저희 뭐 미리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근데 설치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 관련된 업체에 요청하셔서 요 정수기 선 빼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 네, 이렇게 물이 차고요. 물이 차게 되면 자동으로 네, 물을 멈춰주게 되죠. 그 다음에 커피 물을 사용이 돼서 수위가 내려가면 다시 물을 채워줄 거고요. 자, 일단 잠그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저희 예, 어, 요 피팅 말고요. 어, 아, 피팅이란다. 예, float valve 말고요. 이번엔 이제 하단 물통에서 예, 급수를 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일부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정수기 설치 자체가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럴 때 사용하시라고 제가 기본으로 드리는 겁니다. 자, 이거 사용하는 방법도 역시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거 제가 해체를 할 거고요. 자, 다시 원위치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원래 마개가 이렇게 막혀 있었었죠. 당연히 물은 저희가 조금 더 많이 받을 거고요. 물은 어, 어느 정도만 있으면 되냐면, 이 안에 보시면 하얀 색깔 아주 작은 네, float가 하나 떠다니는 게 있습니다. 이거 충분히 잠길 만큼 물을 받아주시면 되고요. 이 물은 어, 마실 물이 아닙니다. 커피 머신에서 물이 있다라고 인식을 시켜주기 위해서 제가 물을 받아주는 거고요. 여기 있는 물은 뭐 실제 음용하는 물이 아니니까 그냥 수돗물 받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자, 아직 넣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저 요, 어, 이 tubing 한번 어, 개봉해 볼게요. 자, 이렇게 기본 tubing이 하나가 있고요. 아주 작은 네, 봉투 하나 있습니다. 이 봉투 안에 보시면 투명한 마개 하나 있습니다. 이 마개 먼저 꺼내 줄 거고요.
네, 자, 제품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U자 형태로 스프링까지 들어가 있죠. 이거 완전히 제거를 해줍니다. 혹시 나중에 또 정수기 사용할 경우도 있으니까 잘 보관해 주시고요. 아, 자, 전면에서 봤을 때, 아, 뒷부분이죠. 뒷부분에서 봤을 때 우측이요. 우측은 제가 마개로 막아줄 겁니다. 그리고 좌측 부분. 네, 이 tubing 풀어서, 대신에 이 tubing은 절대 연장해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연장해서 사용하시는 순간 커피 머신 망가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길이만큼만 그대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좌측 부분에 나와 있는 부분에 끝까지 예, 밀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물통 넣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끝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쇠로 스테인리스입니다. 녹슬지 않는 이 스테인리스가 있고요. 어, 제품 하단에, 어, 적당한 곳에 물통을 위치시켜 주시고, 자, 이 밸브만 이렇게 담가 주십시오. 그 다음에 전원을 껐다가 켜시면 되고요. 어, 전원 지금 한번 껐다 켜볼까요? 아, 제품 전원선은 이쪽에 있습니다. 저희 제공해드리는 기본, 네, 플러그로 여기 꽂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전면부. 자, 네. 자, 드립 트레이죠. 드립 트레이, 네, 플라스틱으로 된 부분 전면에서 가운데 홈이 있습니다. 길게, 네, 넣어주시고요. 요 스테인리스 스틸이죠. 요 컵을 올려놓기 위한 부분 여기 살짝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 눌러봐 주시면, 네, 이제 자, 자, 이제 지금부터, 어, 제품의 히팅이 진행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충분히 히팅이 되고 나면 이제 물을 먼저 끓여 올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어, 기계가 정상인지 셀프 테스팅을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역시 셀프팅, 셀프, <laughs> 셀프 테스팅과 동시에 제품 클리닝을 한 번 더 실시해주게 됩니다. 어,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순간 히팅 블럭 사용해서 불과 일 분이면 이렇게 바로 히팅이 끝나서 가동이 가능합니다. 처음에 잘 물이 잘 안 나오죠. 왜냐면 비어있는 호스에 물이 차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물이 충분히 나오는 동안, 네, 기계가 작동을 할 거고요. 만약, 어, 이때 물이 나오지 않는다면, 만약에 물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냥 전원 중간에 전원 한 번 더 꺼주시고 다시 전원을 켜주십시오. 그러면 조금과 같은 동일한 동작을 해서 물을 더 안정되게 공급을 해줍니다. 이미 히팅은 다 끝났으니 물이 바로 나오겠죠? 자, 물 이제 잘 나오죠?
네, 이제 커피 추출기가 작동이 되고 제품이 잘 작동이 되는지 스스로 셀프 테스팅을 하게 됩니다. 물론 뭐 여기 요 앞에 있는 스티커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제거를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러면 네, 제품 사용할 준비는 자, 모두 끝났습니다. 아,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할 일이 있죠. 네, 상단에 원두 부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음용하는 잔에 맞게 알맞은 세팅으로 예, 맛있는 커피를 만들어 주셔야죠. 자, 그럼 그것도 한 번 더, 제가 한 번 더, 어, 네, 잠시 후에 한 번 더, <laughs> 네, 어떻게 원두를 넣고 또 어떻게 세팅까지 하는지 한 번 더 시도를 해보, 아, <laughs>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잠시 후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네, 자, 이제 실제 머신 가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두 먼저 좀 가득 부어줄 거고요. 네, 자, 뚜껑 열어주고. 아, 이제 저희 세팅을 먼저 해볼 건데요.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주로 사용하는 게 팔 온스 컵 많이 사용하거든요. 물론 뭐 육 점 오 온스 컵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으시죠. 자, 세팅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아, 그 전에 참 메뉴부터. 저희 제품 전면에 보시면 아메리카노, 그 다음에 연한 아메리카노 있죠. 그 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자, 어, 먼저 에스프레소 먼저 설명드리면, 에스프레소는 아시다시피, 어, 원두 안에 있는 그 커피 성분을 아주 강하게 빠르게 뽑아내는 거죠. 거기에 hot water를 섞으면 아메리카노. 역시 뭐 똑같이 hot water인데 맛 세팅만 좀 다르게 할 뿐이지, 좀 더 연하게 세팅하게 하면 이제 연한 아메리카노가 될 거고요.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정확한 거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만들기 위한 커피입니다. 컵에 얼음 준비하시고요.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 뜨거운 물이 섞이지 않은 시원한 커피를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세팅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가운데 커피팩토리 오 초 이상 길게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세팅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자, 전면부 여섯 개 아이콘이 있습니다. 먼저 좌측 아이콘부터 설명드릴게요. 좌측 아이콘은 커피 맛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역시 누르면 아까, 어, 아메리카노 이 종, 아이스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네 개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자, 역시 에스프레소 먼저 설명드리면, 에스프레소 누르게 되면, 어, 이건 에스프레소가 내려오는 원액량이죠. 눌러서 이 밀리리터 단위로 증가 또는 감소시킬 수가 있고요. 어, 이 아래는 콩 다섯 개 그림 있습니다. 이건 원두 양입니다. 원두 양을 줄이거나 또 늘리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취향에 맞게 조절하셔야 되고요. 어, 좀 더 좀 강한 커피를 원하신다 하시면, 네, 이렇게 플러스 이로 바꾸게 되면 에스프레소를 한 번에 두 잔을 내려줍니다. 정확한 거는 에스프레소 한 잔, 또 한 잔 해서 두 잔을 연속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two shot 기능이죠. 필요 없으시면 one으로 놔두시면 되고요. 자, 이제 아메리카노. 어, 에스프레소와 구성은 동일합니다만, 예, 여기, 어, 뭔가 파란색 뭐 하나 있죠. 자, 다시 에스프레소 양, 그 다음에 원두 양, 그 다음에 여기는 hot water, 뜨거운 물의 양입니다. 이, 여기에, 어, 한 샷을 더 하겠다, two shot 또는 one shot을 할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작은 아이콘 하나 더 있습니다. 아래는 갈색, 위에는 하늘색. 이 갈색이 아래에 있는 경우에는 커피를 먼저 추출하는 경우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눌러서, 예, 이 파란색, 하늘색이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어, hot water부터 추출되는 기능입니다. 자, 어, 에스프레소와 아메리카노 양을 제가 조절해서, 어, 세팅을 먼저 해볼 건데요. 자, 이, 너무 작은 컵, 이거는 가능하면 육 점 오 컵은 쓰지 마시고요. 뭐 원두 맛 내기도 좀 좋지 않고, 그 다음에 뭐 이건 맛있는 원두 많이 드셔야죠. 파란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뭐 에스프레소 양은 이렇게 그대로 둘 거고요. hot water 양만 저희가 음, 한 백삼십 정도 놔두면 토탈 백육십이니까 네, 이 정도면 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원두도 저희 좀 더 많이 넣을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뭐 저희 파란스, 자, 한번 파란스 먼저 한번 추출해 볼까요? 먼저 커피 압축한 다음에 네, 에스프레소 먼저 추출하고요. 예, 에스프레소 추출이 끝나고 나면 이제 아까 세팅한 양만큼 hot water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메리카노 한 잔을 만들어 주고요. 아, 네. 이 정도 한, 대략 한, 한 팔 부 정도 나왔네요. 뭐, 이 정도면 지금 뭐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일단 세팅 이렇게 갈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역시 세팅 한 번 더 들어가고요. 그러면 연한 아메리카노 역시 취향에 맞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뭐, 역시 증가, 감소해서. 당연히 에스프레소 양이 많아지면 커피 맛이 좀 더 스트롱해질 거고요. 뭐 hot water 양은 예, 적당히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양이 적어지면 좀 더 마일드한 맛이 나오겠죠. 이게 알맞게 맞춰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까 핫 아메리카노와 구성이 동일한데요. 실제 여기에 있는 물은 뜨거운 물이 아니라, 어, 상온수에 있는 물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얼음을 훨씬 더 덜 녹게끔 해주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두 번째, 예, 온도계 표시 있죠? 온도계 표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위에는 추출 온도라고, 예, 온도라고 되어 있고요. 기본값은 미디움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특정 온도에 따라서, 어, 온도에 따라서 맛이 좀 많이, 어, 좌우되고 있는데요. 어, 추출 온도, 커피를 추출할 때 온도를 좀 낮추거나 로우, 아니면 좀 기본 설정값, 아니면 조금 더 좀 강한 뜨거운 온도로 커피를 내릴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모두 한번 각각 작동해 보셔서, 어, 어느 맛이 가장 맛있는지 네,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지금 저희는 일단 미디움 놔두겠습니다. 윈터 모드 같은 경우에는 뭐 평상시 사용하지 마시고요. 어, 겨울철에 그 제품 body도 많이 차가워지고 공기도 많이 차갑고 물도 차갑기 때문에 실제 추출되는 온도가 좀 많이 낮아지거든요. 그런 경우에만 눌러서 이렇게 on 해주면 커피 추출 온도는 그대로고 hot water를 조금 더 뜨겁게, 예, 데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대신에, 어, 물 양이 조금 적게 나옵니다. 지금 기본값 오 퍼센트 해놓을 거고요. 그다음에 보시면 여기, 어, 뭐 이엔, 이엔, 케이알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예, English로도, 어, 표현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어, 기본 모드는 케이알 원으로 되어 있고 케이원 투로 가게 되면 물론 세팅은 별도로 해주셔야 되지만 큰 컵, 작은 컵으로 디스플레이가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는 팔 온스, 나는 육 점 오 온스 먹을래 라고 하실 때 큰 컵, 작은 컵으로 미리 세팅을 해놔 주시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물론 예, 케이알 원으로 놔두게 되면 예, 그냥 아메리카노, 연한 아메리카노고요. 자, 다음 모드 한번 더 보겠습니다. 네, 여기, 어, 세 번, 아, <laughs> 요 좌측 아래 첫 번째죠. 요, 어, 뭐 슬러지 박스, 근데 커피 케이크 같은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네, 자, 누르시면 무제한과 사십 잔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왜 그러시냐면, 어, 저희 커피 머신 사용할 때, 물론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커피 머신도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이 커피를 추출하고 나면 이렇게 커피 케이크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예. 이 커피 케이크, 커피 슬러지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어, 기계 안에 가득 차게 된다면 더 이상 커피를 추출할 수가 없죠. 그리고도 또 추출한다라고 하면, 어, 얘를 이 상태에서 원두를 또 더 눌러주고 더 눌러주기 때문에 제품이 어딘가가 파손이 됩니다. 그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 만약에 나 이거 자주 비울 자신 없다, 잘 모르겠다 하시면 사십 잔으로 놔두십시오. 그리고 오케이를 놔두시면 사십 잔마다 슬러지, 커피 슬러지를 비우라는 사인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커피 슬러지를 비우라는 사인이 뜨게 되면 당연히 열어서 이 안에 있는 거 다 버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품 우측 도어 열어, 열고, 그 다음에 작은 슬러지 박스까지 열어서 이 안에 내 이용, 어, 이물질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다 문을 다 닫아 주시면 작동, 재작동이 가능합니다. 물론 청소나 자신 있다, 에이 몰라 귀찮다라고 하는 게 무제한 놔두셔도 됩니다. 대신에 슬러지 박스, 슬러지 박스 자주 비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 이 I자 보이죠? I자 누르게 되시면 현재 내가 몇 잔의 커피를 눌렀는지 예, 디스플레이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럼 저희 기계 삼천이백 잔 정도 먹었네요. 그 다음에 R 있습니다. R을 누르게 되시면 이 안에 있는 음, 판매 잔수를 제외한 나머지 세팅 값들이 기본 디폴트 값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누르면 몇 초 후에 네, 리셋이 끝났습니다. 아까 봐볼까요? 제가 아까 세팅했었죠? 근데 기본값 예, 삼십에 구십, 예, 기본값 이십에 백. 예.
그렇죠. 자, 이제 여기까지 저희 제품 설명 다 모두 다 완료했습니다. 어, 커피 머신 사용하면서 어, 뭐 여러 가지 뭐 신경 쓰이거나 하는 부분들이 있긴 있을 거거든요. 근데 한 가지만 주의하십시오. 한 가지만. 여기 커피 슬러지 박스 자주 비워서 이 안에 내용물들이 넘치고 이걸로 인해서 제품이 파손되지 않도록, 네, 이것만 주의해 주시면 제품 오래오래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또, 어, 다음에 또 더 좋은 콘텐츠를 한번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